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사순절 매일기도 전례독서 안내해드립니다. 오늘은 토마스 크랜머의 축일입니다. 시편은 사십육 편 일 절부터 팔 절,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우리는 주님과 또한 우리 서로에게 그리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성인들 앞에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저지른 죄와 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고백하나이다. 우리는 마음과 정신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고 남을 용서하지 못했나이다. 우리는 서로 섬기라 하신 명령에 무관심하였고 그리스도의 뜻에 진실하지 못했나이다. 우리는 불충하고 교만하고 위선적이었으며 생활 속에서 참을성이 없었고 자신의 욕망대로 살며 사리사욕을 위해 살았나이다. 우리는 세상 안락과 평안만을 위해 살았고 일상생활에서 정직하지 못했으며 기도와 예배를 게을리하고 믿음을 세우는 일에 소홀히 했나이다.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주여, 우리가 회개하오니 우리 이웃에 대하여 자비심이 없었고 편견을 가지고 생각이 다른 이들을 경멸했나이다. 우리가 이웃의 궁핍과 고통을 돌보지 않았으며 불효와 폭력에 무관심하고 주님의 창조물을 훼손하고 낭비하여 후세들을 배려하지 않았나이다. 주여, 진노하심을 거두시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주님의 영광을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을 인하여 우리가 모든 성인들과 함께 부활의 영광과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자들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사제로 하여금 죄 사함을 선포하라 명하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기도합시다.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주 하느님, 주님의 종 토마스 크롬머 주교에게 주님의 양들을 맡기시고 정성을 다해 돌보게 하셨으니 감사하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성인의 거룩한 삶과 가르침을 본받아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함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느님 우리의 힘, 우리의 피난처시니 어려운 고비마다 항상 구해주셨다. 바닷물이 울부짖으며 소용돌이 치고 밀려오는 그 힘에 산들이 떨지라도 강 물줄기들이 하느님의 도성을, 지존의 거룩한 초소를 즐겁게 한다. 한 소리 크게 외치시니 땅이 흔들리고 민족들은 뒤설레며 나라들이 무너진다. 너희는 와서 보아라. 세상을 놀라게 하시며 주께서 이루신 이 높으신 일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얼마 뒤에 유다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양의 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벳자다라는 못이 있었고 그 둘레에는 행각 다섯이 서 있었다. 이 행각에는 소경과 절음발이와 중풍병자 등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는데 그들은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 중에는 삼십팔 년이나 앓고 있는 병자도 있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이 거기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또 아주 오래된 병자라는 것을 아시고는 그에게 낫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병자는 선생님, 그렇지만 저에게 물이 움직여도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가는 동안에 딴 사람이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는 일어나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 하시자 그 사람은 어느새 병이 나아서 요를 걷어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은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요를 들고 가서는 안 된다 하고 나무랬다. 나를 고치신 분이 나더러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이렇게 대꾸하자 그들은 너더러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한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하고 물었다. 그러나 병이 나은 그 사람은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이미 자리를 뜨셨고 그곳에는 많은 사람이 붐볐기 때문이다. 얼마 뒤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자, 지금은 네 병이 말끔히 나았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더욱 흉한 일이 너에게 생길지도 모른다 하고 일러주셨다. 그 사람은 유다인들에게 가서 자기 병을 고쳐주신 분이 예수라고 말하였다. 이때부터 유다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신다 하여 예수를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을 구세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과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는 삼십팔 년을 앓아 누워있는 병자에게 새삼스럽게 낫기를 원하느냐 물어보셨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걸 물어보신 것 같지만 삼십팔 년을 앓아 누워 지내면서 그는 낫기가 불가능한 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포기하지도 못하고 간절한 소망도 흐려지고 타성에 젖어서 적당히 안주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어떤 방해나 어려움에도 포기하지 않고 늘 처음처럼 간절하게 낫기를 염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병자는 긴 변명 없이 낫기를 원하냐는 주님의 말씀에 단호하게 낫기를 소망합니다. 고쳐주십시오 하고 소리쳐야 했습니다. 낫기를 위해서는 병자가 원망하듯이 벳새다 연못물이 움직일 때 자기를 가장 먼저 물에 넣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천사가 벳새다 물을 휘젓지도 않았고 못에 들어가지도 않았지만 병이 나았습니다. 병자가 경험하며 기다린 것은 필요 없었습니다. 이제까지 알지 못하던 새로운 권위 있는 말씀으로 치유되었습니다. 우리는 병자처럼 우리의 경험과 고정관념 안에서 필요 없는 것을 간구하며 기다리는 건 아닌지 돌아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이제까지 없던 새로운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가는 이에게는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삼십팔 년이나 되도록 앓고 지낸 오랜 삶의 환경에서 벗어나려면 지금 깔고 누워있는 요를 걷어들고 일어나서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당신에게 그런 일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낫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그 간절한 염원을 표현해 보십시오.
은혜로우신 주님, 내 앞에 있는 문제들이 너무 크게 느껴져 짓눌릴 때가 있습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사순절 주님의 삶과 고난을 묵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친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당신만 바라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소서. 주님의 성전이 무사히 세워지기를 바라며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성전이 지어지는 그날까지 이천교회 전교와 건축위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일하심에 동참하게 하소서. 건축부지 선정과 모든 일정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계획과 생각보다 당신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게 하소서.
모든 과정 위에 일치와 하나됨으로 연합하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이듯 우리도 하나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개인과 이웃을 위한 기도를 주님께 봉헌하며 사순절 매일 기도를 마치겠습니다.